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경태러리스트TV의 박경태입니다. 오늘 영상은 저번 영상 이제 대구고 김정훈 선수에 이어서 대구고 투수 이로운 선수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 선수도 1라운드급이에요. 그 같은 학교에서 1라운드급이 두 명이나 나온다는 게 대구고 지도자분들이 굉장히 실력이 좋으신 것 같습니다. 근데 우승을 못했네. 참 아쉽네요. 자, 지금부터 그래서 대구고 투수 이로운 선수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대구고 투수 이로운 2004년 9월 11일생이고요. 184cm에 98kg, 우투우타, 최고 구속은 152km고요. 직구, 슬라이더, 커브, 체인지업을 던지고 있습니다. 근데 슬라이더가 굉장히 좋아 보여요. 결정구로 쓰는 거 보니까. 이제 이 선수는 1학년 때 150을 기록하면서 1라운드급 선수로 성장할 거로 기대를 받았지만 이제 고등학교 3학년, 이제 2학년 11월 달부터 6월 달까지 팔꿈치 부상으로 인해 경기가 나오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약간 이 선수가 팔꿈치 부상으로 나오지 못하면서 구속 하락을 좀 걱정하였는데 다행히도 복귀해서 150km까지 나왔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부상을 잘 털어낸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본 대통령배 영상에서는 149km까지 확인됐고요. 이 선수의 장점은 빠른 구속으로 볼 수 있고요. 삼진 잡는 구질이 슬라이더로 보이는데 고교 레벨에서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슬라이더가 스윙, 그 타자들의 헛스윙을 많이 유도를 하더라고요. 그냥 looking 삼진보다는 헛스윙 삼진이 많은 모습으로 이 슬라이더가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그래갖고 원래 이제 프로에서 이 선수가 적응을 하냐 못하냐의 기준을 변화구, 이제 변화구를 자기가 넣고 싶은데 넣을 수 있냐 없냐 이거를 기준으로 보는데 이 선수는 슬라이더를 결정구로서 많이 던지고 직구보다 슬라이더를 더 많이 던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 선수는 생각보다 적응력이 빠를 수도 있겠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이제 이 선수 투구 폼을 봤을 때 밸런스가 좋고 폼도 이쁩니다. 그리고 팔 스윙이 크지 않고 짧고 빠르게 넘어오는 모습으로 타점도 낮지 않으면서 좋은 공을 던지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 선수 폼에서는 기본적으로 좋아요. 그러니까 요즘 아마추어 선수들이 사실 개성이 많이 사라졌다고 하지만 좋은 폼들이 많습니다. 개성은 확실히 예전보다 조금 사라지긴 했어요. 근데 좋은 폼을 가진 선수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네, 다만 이제 이 선수의 조금 아쉬운 점은 임팩트 순간에 하체보다 상체가 훨씬 빨라요. 그러니까 상체 스피드가 훨씬 빠른 거야, 하체보다. 하체와 허리보다. 그래서 상체가 빠르게 넘어가면서 팔이 못 올라오게 되면서 높은 공이 많이 좀 보입니다. 이게 좀 아쉬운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제 볼끝이 뛰어나다라는 느낌보다는 좀 날리는 느낌이 좀 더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요. 그리고 이제 이 선수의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봤을 때는 현재 체중이에요. 그러니까 현재 체중이 지금 공 던지는 체중을 이길 정도의 유연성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 선수는 체중 감량이 좀 필수로 보입니다. 이게 어떤 부분에서 그렇게 보이냐면요. 팔 스윙이 빨라. 근데 허리 회전이랑 하체 회전이 부족해. 이거는 체중으로 인해서 허리 회전이 못 돌아가기 때문이에요. 유연성이 떨어지던가. 이 두 가지인데 사실 이 선수 체형을 보면 좀 약간 옷을 펑퍼짐하게 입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코어 라인 좀이 좀 퍼져 있는 듯한 느낌이 좀 보입니다. 코어 라인 쪽이. 그래서 이 선수는 그쪽 부분을 좀 빠르게 케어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입단을 하든지 했을 때 코어 운동 쪽으로. 그러다 보니까 허리 회전 스피드가 부족해서 끝까지 눌러주는 공과 그러지 못하는 공의 힘, 그리고 무브 차이가 굉장히 좀 많이 나는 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타자들이 딱 몰리는 공 실투 같은 게 탕 봐도 티가 나니까 맞아버리는 거예요. 좋은 공을 던져도. 근데 이제 이 선수는 이 부분을 보완해서 발전을 시킨다면 더 강한 공을 던질 수 있을 것으로 보여서 기대가 됩니다. 155 그 정도까지 던질 수 있을 것처럼 보여요. 이 체중이 조금 이 선수한테 관건이 되지 않을까라고 저희 개인적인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대구고에서 있는 이 김정훈, 이로운 이 두 선수 다 모두 1라운드 안에 지명 가능성이 저는 좀 높다고 봐서 대구고가 진짜 투수들 좋네요. 자, 그러면 이제 이 이로운 선수 투구를 보면서 한번 이야기 해볼게요. 자, 좀 이로운 선수 같은 경우는 던질 때 보면 폼도 이쁩니다. 드는 것도 괜찮은데 여기서 허리 회전이 좀 부족해요. 허리 회전이 부족해서 하체 중심이 넘어가는 게 부족하다 보니까 자꾸 뒤로 옵니다. 몸이. 공을 던지고 뒤로 빠지죠. 앞으로 쭉 넘어가주지 못하고 배가 보면 배가 그냥 접히고 말아요. 이 부분이 개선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요거만 개선을 하면 더 낮은 공과 더 강한 공을 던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기 때문에 요 부분 개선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거 말고는 사실 딱히 그렇게 뭐 폼이 나쁘거나 그런 느낌은 없고요. 그래서 요거 쭉 뒤로 넘어오는 거, 요건 이런 건 괜찮았고 쭉 들어가서 탁, 이 정도도 이거보다 조금 더 들어가야 돼요. 이거보다 더 들어가면 더 좋은 공 던질 수 있어요. 이게 요거 부분만 잡혀서 개선이 되고 고칠 수 있다면 제가 봤을 때는 이 선수 1라운드권 선수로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라고 봅니다. 이거 뒤로 넘어오는 거, 요거만 조금 개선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선수 던지는 거 이렇게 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선수가 지금 이제 고대에 있는 김유성 선수랑 비교를 했을 때 김유성 선수와 동갑인 나이로 보면 이 선수가 더 좋아 보여요. 그래서 제가 스카우터라면 아마 이 선수를 선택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더 듭니다. 뭐 팀이 지금 불펜이 부족한 팀이라면 김유성 선수를 먼저 선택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시간을 줄 수 있다라는 팀이라면 이로운 선수 굉장히 매력적인 카드라고 보입니다. 그리고 뭐 이제 구단들이 야수를 선택 안 하고 투수 쪽으로 1라운드를 거의 본다라고 하면 이 선수도 저는 1라운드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대구고 이로운 선수까지 분석했는데요. 이 선수 요새 확실히 1라운드권 선수들이다 보니까 분석하는 재미도 있고 다들 좋은 기량과 좋은 미래를 보여주고 있어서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는 모습입니다. 다음 영상은 이제 그 박명근 선수 아니면 서현원 선수, 세광고 서현원 선수를 질문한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팬분들께서. 그래서 이제 이 두 선수 중에 한 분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조회수보다 구독이 좀. 그러면 지금까지 박경태러리스트TV의 박경태였습니다. 감사합니다.